푸른 녹음이 반기는 곳, 강원도 원주시입니다. 이곳이 오늘 현장 솔루션이 진행될 곳인데요. 오늘의 현장 코칭 신청자는 농작물과 배를 재배하며 관광농원을 운영 중인 농부입니다. 배 수확을 앞두고 육 차 산업 현장 코칭이 꼭 필요하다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송호관광농원입니다.
추억을 파는 농부, 송호관광농원의 윤세일 대표입니다.
저희 송호관광농원에서는 자연에서 배웁니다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배농사라든가 고구마 농사를 아이들과 함께 자연에서 하고 있습니다.
육 차 산업을 진행 중인 송호관광농원은 일 차 산업으로 농작물을 재배하고 이 차 산업으로 농작물을 이용해 가공식품을 만들고 삼 차 산업으로 농작물을 이용한 체험을 운영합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쌀찐빵 만들기 체험이 진행 중인데요. 소중한 시간을 함께하며 가족의 추억까지 덤으로 만듭니다. 부드러운 반죽에 아이들의 상상력까지 더해져 다양한 모양으로 탄생한 쌀찐빵인데요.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음, 맛있겠다.
직접 만들어 더욱 맛있는 쌀찐빵. 꼬마 요리사님 솜씨가 좋은데요.
농사만 져갖고는 상당히 시장 경쟁력이 안 되고, 그래서 저희도 이제 가공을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배고추장이라든가 배즙 이런 걸 종합해서 가지만 홍보나 이런 마케팅 쪽이 매번 부족하고, 저희도 배우면 배우고는 있지만 일도 많고 그런 거를 이제 하기가 너무너무 힘든 입장이죠.
송호관광농원의 솔루션이 필요해. 오늘의 주제는 마케팅 성공 전략입니다. 오늘의 현장 코칭 전문가, 마케팅 분야 전문가 허진 위원입니다. 허진 위원의 현장 코칭 하나, 일 차 산업과 연계된 가공 및 체험 마케팅입니다. 배밭을 둘러보며 마케팅 방법을 찾는 전문가.
이때 새들에게 피해 입은 배들이 눈에 띕니다.
지금 뭐 새 같은 게 너무 많이 헤쳐나서 상품성 나오는 게 없어서 뭐 그거를 이제 가공하는 방법을 찾는 중이죠, 뭐 저희도.
그래서 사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새들이 이 먹는 과일 같은 게 가장 맛이 좋고 그렇다고 그래서 일종의 스토리텔링을 해서 하는데, 아이들한테 어떤 자연에 대한 거를 교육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탈바꿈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이곳은 윤세일 대표가 배를 이용해 만든 장류를 보관해두는 장독대인데요. 배를 넣어 만든 고추장을 먹어보는 전문가. 허진 위원은 상품성이 떨어진 배를 이용한 가공식품 개발을 제안했습니다. 농작물 가공식품에 대한 마케팅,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단가가 그러면 이렇게 되면 한 포장재가 소매 가격으로 얼마일까요?
한 오만 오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김영란법에 의해서 선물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가격 제한이 있거든요.
예.
그러면 그런 제한에 대한 문제도 생각을 해야 되고, 또 향후에 이렇게 그 패키지를 만드실 때는 그 고정 표시가 된 것들에 대한 거를 어떻게 어, 어, 보완할 것인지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허진 위원의 현장 코칭 둘, 신규 아이템 도입과 마케팅입니다. 윤세일 대표는 최근 새로운 아이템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바로 애완동물을 위한 송호관광농원의 펫카페인데요. 개장을 앞둔 펫카페를 둘러봅니다. 펫카페라는 새로운 아이템 도입에 따라 그에 걸맞는 특징 있는 홍보와 마케팅도 필요합니다. 시설부터 운영 방법까지 전문가와 함께 최종 점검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쪽에 간단하게 데크 비슷하게 커피나 이런 음료를 마실 수 있는 그 시설을 하고, 그 다음에 밑에서는 정말 아무런 그 제약 없이 반려동물들이 좀 뛰어놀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허진 위원의 현장 코칭 셋, SNS 마케팅 툴 활용입니다. 송호관광농원 홈페이지 점검에 나선 허진 위원.
사진 위주로만 돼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거를 포털에서 제공하는 스토어팜이라는 그런 서비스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스토어팜이라는 서비스와 또는 지역에 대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어, 모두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두 개를 활용해서 우선 그 송호관광농원에 대한 홍보와 판매에 대한 거를 좀 한번 다시 시작해 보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를 통한 마케팅의 확장이 필요합니다.
송호관광농원이 에스엔에스를 활용해야 되는 이유는 현재 하고 있는 일 차 산업을 가공한 이 차 상품, 그리고 삼 차 체험 상품 같은 것들이 너무 인지도가 낮습니다. 과-, 인근에서 자연스럽게 오는 고객들을 확보는 하고 있지만 체계적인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 SNS 마케팅을 통해서 송호관광농원이 원주 지역에서 가지고 있는 지역적인 장점, 또 환경적인 장점, 그리고 상품의 우수성을 소개할 수 있는 방향으로 SNS 마케팅을 계획할 예정입니다.
송호관광농원의 현장코칭 포인트 정리입니다. 첫째, 일 차 산업과 연계된 체험 마케팅. 둘째, 신규 아이템 도입과 마케팅. 셋째, SNS 마케팅 툴 활용.
좀 애로사항이라든가 문제점이 있었던 거를 저희가 생각만 갖고 있었는데 이번 컨설팅을 받으면서는 그런 미비했던 부, 부분을 실천해서 딱 옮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상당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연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농부가 전하는 선물. 그것은 바로 머리가 아닌 가슴에 남는 추억입니다. 추억을 선물하겠습니다. 송호관광농원으로 오세요.